앵커님이요. 앵커님은 늘 물음표 투성이었거든요. 처음 만났던 그날부터 오늘까지도. 왜 내 행복을 빌어주는 걸까? 왜 내 일에 이렇게까지 걱정을 하고 예민하게 구는 걸까? 날 좋아하는 것도 아니라면서. 알고 싶어요. 앵커님이 왜 그러는 건지. 제가 잊고 있는 것들과 관계가 있는 건지. 앵커님은 뭔가 알고 있는 거죠. 혹시 예전부터 날 알았어요? 우리 알던 사이인가요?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그 시간 속에 앵커님이 있냐고요. 대답해 주세요.
하진 씨 말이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처음 만난 건 인터뷰 날 방송국 대기실에서요. 제가 하진 씨를 걱정하는 건 실은 비슷한 일로 사고를 당한 친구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하진 씨가 걱정되고 예민하게 굴었던 거고요. 이제 대답이 됐어요?
미안해요, 갑자기 이런 얘기해서.
근데 언제부터...
누나! 안녕하세요, 앵커님.
아, 예.
갑자기 왜 왔어? 무슨 일 있어?
하경 선배가 가보라고 해가지고요. 누나 혼자 두지 말고 집에 같이 있으라고.
아, 뭐하러 그렇게까지 해. 금방 올 거면서.
선배 좀 늦을 것 같대요. 감독님 차에 토해서 그 뒷정리하느라 아직도 한참 남았대요.
아, 그래?
집으로 들어가요, 빨리.